나와 함께 신혼곡을 부르지.
그게 있어. 아마추어랑 프로게이머의 실력이 가장 격차가 큰 라인이 원딜이야. 그러니까 좀 티어 높은 정글은 얼추 이제 솔랭에서는 프로랑 비빈다? 얼추 비벼. 미드나 탑 이런데도 서포트도 그래. 근데 원딜은 아주 기가 막혀. 원딜 아마추어는 진짜 감정적으로 게임하고 챌린저건 금화건 똑같아. 그냥 자기 라인 지면 게임 진 거야 걔는. 딱 막말로 1군 프로? LCK. 야, 데프트 봐라. 갱 안 온다고 막 핑치냐? 갱 안 와갖고 3대2, 4대2 한다고 막 핑쳐? 그냥 묵묵히 버티잖아. 그게 맞아. 원딜이 피지컬도 진짜 떨어지고 맵 리딩 거의 못한다고 보면 되고 자존심만 겁나 세갖고 아주 질색팔색을 한다 내가. 원딜이 어쩌다 그렇게 되는지 몰라. 옛날에는 시즌2에는 원딜이 진짜 피지컬에 그냥 끝판왕이 가는 라인이었거든. 그러니까 옛날에 그 매드무비 같은 거 보면 대부분이 원딜이었어. 그 캡틴 잭 수은 0.01초 반응 영상 이런 거 있잖아. 웬만한 원딜들 다 했단 말이야 그걸. 그리고 요즘 원딜들은 거리 조절도 못하고 일단 지능이 낮고 자존심은 오지게 세고 CS 못 먹으면 그냥 발작을 일으키고.
30초 남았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선레드를 하는 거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웃고 떠드는 동안에도 나는 생각을 한다고. 어디가 갱홍이 좋을까? 어디 가면 딱이 좋을까? 보면 bottom 유미지? 답이 없죠? 아, 다 들어오네 저 새끼들. 근데 리신 피가 너무 많이 빠져서 그냥 빠진다. 아까 하던 말을 하자면 이 bottom이 유미 잊으면은 갱이 안 돼 사실 카서스로. 그렇기 때문에 top 쪽 동선을 잡는 거야. 그래서 아래로 시작하는 거야 그냥. Understand? 내가 가고자 하는 라인에 반대에서 시작을 하면 그래도 배때지 좀 통통하게 많이 먹고 갈 수 있으니까. top이 딱 봐도 지금 굉장히 핫하죠. 그러면 뒤를 좀 봐주는 거야. 역갱 포지션. 그러면서 몰래 경험치도 세배 먹고. 잭스가 점프를 뛴다? 그럼 갱 온 거야. 뛰어보라 해. 수학 좀 하나만.
아, 잡았는데. 이거는 그냥 이거 가는 게 낫겠다. 3렙 W는 매우 안 좋습니다. 와, 바로 역관광각 보네. Q! Bottom이 되게 잘 해놨지? 칼리가 와드 박았잖아 방금. 대충 라이너도 이제 그걸 아는 거야. 와드 안 박았네? 타이밍을 아는 줄 알았는데. 아이고, 잘했다 벨코즈. 저것도 잡아야지. 옳지. 탑 왜 따였냐? 이거는 근데 맞아. 후반 가면 우리가 진짜 좋아. 일단 유미 이즈가 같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절반을 이겼다고 보면 돼. 정글로 포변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정글도 가는 거야. 정글도 많이 가고. 와, 이 리신 <laughs> 레전드인데? <laughs> 아니 진짜 리신이 리신을 하는 것 같아. 아니 저거는 벨코즈 그냥 빼박 사망인데 그래도 민망했는지 빠르게 욕 먹네. 옳지. 빨리 잡아요 좀. 아우 진짜 저 죽을 뻔했네.
뭐하는 놈이야 이거? 아니, <laughs> 리신이 개그 캐릭인가? 컨셉이 확실하네. 아, 원딜이네. 저 닉네임이 공사 원딜인데 쟤 원딜러야? 원딜이 정글 갔으면 그럴 수 있지. top이 라인전을 이겨줬으니까 전령 먹을 시간이 생겼지. top에 아까 퍼블 줬으니까 미안하니까 전령 top에다 써줍니다. 정신 못 차리네 저 새끼 저거. 와드 없는 척하고 두 방 까주고. 그거 알죠? 타워 골드는 포탑 방패가 많이 까지면 까질수록 똑같긴 한데 타워 방어력이 낮아져. 그래서 이게 두 칸하고 30% 정도일 때 전령을 까는 게 좋습니다. 깔 거야. 풀피에서 까는 거보다 저럴 때 까는 게 좋아요. 야, 이것도 이 패턴 봐라. 저걸 왜 당하는 거야 도대체. 고양이가 키우라네. 얼씨구 내 정글. 뭔가 몸이 좀 묵직한데? 아야, 아파. 힐 줘. 오케이. 벨코즈. 저거는 살았네. 간다. 어디 겁도 없이. 플래시가 좀 아깝지만 칼리스타 같은 거 잡을 때는 그냥 확실히 하는 게 나아. 이렇게.
저킹 닉네임이 공사 원딜이잖아. 이 원딜이 정글 가면 저렇게 대참사가 난다니까? 저 게임이 개노답이 돼요. 이게 mid는 top 가도 되고 top은 mid 가도 되고 뭐 어느 정도 라인 swap이 되거든? 근데 원딜은 그냥 원딜만 해야 돼. 원딜이 라인 꼬였다? 그거는 그냥 판 진 거야. 다찌 해야 돼 그냥. 와우, 클레드.
제압되었습니다.
오, shit.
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유미 붙어. Q 없냐?
날뛰고 있습니다.
두 대 때렸어 임마. 와, 이 새끼 이거 막타 노렸는데? 유미 장인인 나의 눈은 속일 수 없는데? 자꾸 그러면 타워에 던져버리는 수가 있어. 어? 아, 근데 이렇게 보면 또 원딜이 성격이 괴팍해진 이유가 있는 것 같기도 해. 오케이, 서렌 15분. 이것 봐, 여기 마스터 되면 오히려 게임이 쉽잖아. 티어가 높으니까. 정글이 어느 정도 하면 오히려 쉬워. 마스터 게임은. top 줍시다. 아, 17점 너무 짜고.